<laughs> 자다가 일찍 일어났더니 누가 가자 그래.
늦게 잤는데 일찍 일어났더라고요.
어, 나 더 자려고 그랬는데 누가 가자 그래가지고.
어디 가시는데요, 오늘?
아렌스부르크. 너 오늘 5시간밖에 안 잤는데 내가 4시에 잤다고.
어, 쌩쌩한데? 피부 좋은데 지금?
아, 오. 아, 저희 동네 U1가 없어가지고 여기까지 왔어요.
저런.
슈트라스부르크?
스트라스부르 아시죠? 프랑스에.
어, 여기 거기예요?
네, 거기에요.
이거 쭉 가면 거기까지 연결돼요.
당연하죠.
독일의 지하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하철 맞아?
이거 보여줘.
뭔데?
이 경계선.
뭔데 이거? 경계선. <laughs> 보여줬다.
아, 먼저 설명해줘야죠.
아, 저기서부터 그 교통카드 내야 되는 구간이죠. 교통카드 냈어, 돈?
당연하지. 사람 없는 게.
여기니까 어, 금방 가네?
금방 아닐걸? 좀 걸릴걸?
22분이면 가네. 여기 웨스트? 22분이면 가네. 게이득?
제가 책 들고 오라고 했죠.
들고 왔죠.
무슨 책 들고 왔어요?
무슨 책이 이게?
김지용?
김지영 아니.
영어해요?
오늘 영어 공부하는 날이에요.
갑자기.
어제 독일어 공부하는 날. 오늘 영어 공부.
잠깐, 이거 협찬 아니죠?
협찬 아닌 게 한 페이지밖에 공부를 안 했어. 오늘 여기서 아주.
어, 유용한가요?
몰라요? 안 봤어. 한 페이지밖에 안 봤다니까. 마스크는 혹시 몰라서.
오케이. 끝인가요?
아니요, 아주 많이 가졌어 오늘.
이 조그만 가방에 뭘
아니, 쪼만하지 않아. 썬구리도 오늘 챙겨왔고.
오,
그리고
피크닉 가시나 봐요?
이 뭐냐, 이거 손 닦는 물티슈랑 코튼.
어, 아, 나도 있는데.
오늘 오랜만에 또 챙겨온 게 있어.
끝이야? 에어팟.
에어팟 이거. <laughs>
<laughs> 잠깐만, 이거 잠깐만, 이거 줄, 잠깐만. 이거 무슨 일이야?
살아있어. 이거 아주 잘 돼.
에?
이거 아주 작동, 이거 심지어 정품이야.
감전되는 거 아니야?
이게 정품이야.
얘 좀 보내주자.
감전돼? 몰라.
왜 좀 불쌍해 보이잖아.
그냥 오랜만에. 그리고 에어팟.
어, 오케이.
지하철 온다. 열쇠, 지갑.
오케이. 오케이. 아주 단단히 준비하셨네요.
지하철 온다. 저희 기차 같다.
Ja, es ist schön warm, es ist schön warm auf der Tour. Es geht nicht überall nur um
Nächster Halt, Berne. Ausstieg links.
와, 종이밥 진짜 많아.
누가 지하철 잘못 탔다.
누구야?
누가 잘못 알려줬다.
심지어 그 여기를 다 찍었는데.
어, 바보잖아, 이거.
그냥 샀다.
이렇게 타. 잘못 내렸다. 다시 가야 된다. 뭐야, 그냥 타.
왜?
바보라서. 잘못 탔어. 다시 타. 아, 우리 지금 여긴데 여기서 여기까지 다 가는 거 탔었어야 됐어.
그렇다. 어쩐지 이상하더라.
누가 잘못 탔냐? 저 호구요.
지금 어디 가세요?
지금요? 폭스도르프.
아니잖아요.
찍어준다.
조금 느리시네요.
나 그 감성을 못 찾아 잘.
바이바이.
유럽 여행 왔다.
우리 지금 근교 여행. 자전거 있으면 좋을 텐데 빌리는 게 없어.
없을 것 같아. 자전거 타고 왔었어야지.
들고 올까 했는데 언니가 없어.
나 슈타트라디성 픽업했던 데 아니니?
아니야, 거긴 날씨가 안 좋아야 돼.
거기 지금 가면 이럴 수도 있어. 그래서 지은아, 태권도가 배우고 싶다고 하지 않았니?
선생님, 우리 선생님 있는 거 아니야?
태권도 배우고 싶다며.
아렌스부르크로 저기 가야 되나? 저 문 봐봐, 문에도 저렇게 거기 철문.
어디? 아, 저기.
색깔.
내 태권도복 가져가라.
네? 이거 한번 찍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 우리 나올까?
응.
우리 키 작아서 안 나올걸? 한국이랑 달라. 보이지도 않는다고.
진짜 하나도 안
하나도 안 나와.
돼. 400대, 여기서 400대.
아, 진짜? 그런 데로 가자.
할머니 감성? 할머니들이 힘든가 봐.
어, 오스턴이야.
예쁘다.
몰라.
날씨 좋다.
비어 아니야? 아, 레스토랑 아니야? 아닌가?
내 파란색인데?
아, 그래. <laughs> 미안, 나 문맹이어가지고.
아,
안 켜지는데?
거기 집 짓는다, 조그만 집.
귀엽다.
혼자 살기 좋겠다. 엄마 여기 플랜스부르크 아니야?
그니까.
그때 그 느낌 나는데?
엄마 마스크 껴야 돼. 마스크. 하늘 진짜 미쳤다.
미친놈아!
미친놈.
이거 따라와. 나만 믿고 따라와.
그래. 엄마 없으면 나 유튜브도 못 찍어.
빵 먹을 거야?
아니, 안 먹어.
엄마 여기 있다.
배추 아니잖아. 배추.
여기 있을 것 같아.
엄마 배추, 잠깐만. 배추 있긴 있는데.
근데 여기 살걸? 아니면 갈 때 사자. 어때?
그래.
집에 갈 때 사도 되잖아.
그래. 오케이. 아싸.
그치, 지금?
그러면, 그래.
편의점에서 사? 너 먹을 거 살까?
나 먹을 거는 안 살래. 마실 것만 살래. 너 먹을 거면 사. 너 빵 사.
이거 살까? 아니면 어?
언니가 꺼내줄게.
아니, 저기 끼어 있어.
언니가 꺼내줄게. 뭐 원해?
이거 무슨 맛이야? 아, 여기 있구나.
트로크는.
난 로켓피야.
그럼 난 커피 먹을래.
아, 샌드위치.
나는
아, 소시지.
잠깐 기다려봐. 나 이거 먹을래. 카페 라떼 라이트.
락토프라이 사야 되는 거 아니야?
Lactose free야?
사야 되는 거 아니야?
Lactose free 사야지.
<laughs> 갑자기 괜찮다, 그지?
그래. 아, 걱정해주는 사람이 있으니까.
샐러드 먹을까? 응.
난 샐러드 살래. 너 그럼 샌드위치 사.
아, 그럴까? 아, 이거 하나 사.
샐러드 그리고 같이 먹어.
고민이네요. 이거밖에 없나?
아, 이게 너가 먹을 수 있는 게 없구나.
코슬로. 이거 별로 맛없는 그거잖아, 그죠?
근데 왜 이렇게 싸?
맛없는 거거든.
2.99면 그래도 개싸네. 맛없는 거여도. 2.99면 맛없어도 그냥,
살까?
응, 엄청 싸네. 너 이거 먹어. 그리고 내 샐러드도 먹어. 나는
근데 젓가락이 없어.
젓가락
손으로 먹어야 돼. 김밥을 살까? 이걸 살까?
손으로 먹어야 되나 봐. 이거 손으로 먹을 수 있잖아, 근데.
어, 이거 상관없어. 소독돼 있어.
아니면 내 포크를 <laughs> 빌려줄게.
아니야.
샐러드 너 뭐 먹을래? 나 나눠 먹자.
너 샐러드 먹을 거야?
나 이거 먹고 싶어. 아니, 뭐 또 다른 거 있나?
올리브 들어있는 거 좋아.
근데 너 이거 치즈 안 먹지?
엄마가 먹어.
다른 거 근데 어차피 다 약간 이거?
얘가 마음에 들었어?
풀 좀 그만해라.
응, 나도 맥주.
옆에 딱 맥주 사라고 이게 있네.
맥주 그거밖에 없나? 나 아스트라 살까? 이거 라들러 아니야?
맞아. 난 라들러가 좋아. 아니면 여기 약간 시원한 거라서 여기밖에 없는 것 같아.
아, 엄마 그거 할 거지?
응.
올려. 근데 드라마에 나오는 교회 같아.
맞아. 슝.
너 그냥 가려고.
아, 마스크 의무존.
처음부터 잘 됐다.
얼마나 밖에서 마스크를 안 쓰면 마스크 의무존이 있을까?
나 7월에 왔을 때 진짜 거기에 코로나 없는 줄 알았다니까. 쟤네 쓴 거야, 맞아.
쟤네 안 썼지. 내 동영상에 다 찍힐 것 같아.
저기로 들어가면 약간 빵집 막 이런 거 봐. 저기 보이지? 과일.
빵 얘기 그만해라, 오늘.
<laughs> 빵.
<laughs> 누가 빵.
엄마 이거 조명도 이쁘다.
나 조명 필요해.
이거 이쁘다.
네, 조명 필요해.
이쁜 줄 알았는데 아니었습니다.
야, 639유로야. 이런 거 누가 사는지 알아?
안 이뻐. 가격이 안 이뻐.
이런 거 누가 사는지 알아?
알지? 나 누군지 알아. 좋았어,
공짜 코로나 테스트 하는데. 이거 뭐야, 약국이야?
문 닫은 거 같은데?
약국이네.
문 닫은 거 같은데?
닫았지, 오늘. 어, 토요일인데 왜 닫았지?
그니까.
검사, 검사.
점심시간.
여기 왜 문 열었지?
토요일이니까.
아니, 문 못 열잖아, 원래.
잠깐만, 아렌스브룩 자기
귀엽지 않아? 어, 여기 배추 없나? 어, 이거 길모어걸스에 나오는 것 같아. 그 과일 장사 아저씨 알지?
어, 진짜. 길어갈 때 그 골목.
그 아저씨. 나도 재미없거든. <laughs> 여기 예쁘다.
너무 뻔하잖아. 예쁘지? 슈타델 같기도 하고.
유럽 거 아니야? 어, 그러네. 융해도 있네,
야, 용해.
<laughs>
잠깐만.
여기 커피숍도 있네.
나 커피 한 잔 사줄게.
아니야, 나 커피 있어, 가방에.
녹음됐어, 지금.
<laughs> 로즈만 있다.
거절한 거 녹음됐어.
로즈만 너무 귀엽지 않아?
저 옆에 시계 가게가 더 귀여운데. 골드 가게.
로즈만이 너무.
금은방.
사장 조심해.
맛있겠지?
잠깐만, 근데 홀랜디쉬인데 왜 터키 사람이 팔지? 이런 건 맛이 없는 거야.
홀랜디시 소스만 뭐 저거 옛날 마을 같지?
옛날 마을이야.
우리 건널까? 저 길이 더 이쁘거든.
그래? 근데 잠깐만. 건널 거야? 지금 무단횡단 지금 찍히고 있어?
가도 될 것 같아. 예전에도 뭐,
미스스 스포티. 나 여기 가봤어.
에? 여기 왜 가?
운동하러 체험판으로 한번 가봤는데 이거 체인점이거든? 근데 한번 가봤는데 요가 막 약간 근데 체험 한 번 할 수 있다 그래서 갔는데 계속 등록하라고 전화 오는 거야, 짜증나게.
아, 그거야? 무슨 요가인가 뭔가?
<laughs> 함부르크에 저거 되게 많아.
함부르크에서? 아, 그래?
약간 앞에 뭐 보면서 운동하는 거야. 30분 정도씩. 뭐래?
그런 걸 했었니?
아, 친구들이 그거 다 하거든.
아, 정점.
아, 하늘이 너무 예쁘지 않아?
좋은 거 했네. 여기 진짜 장난 아니지.
저기 성 말하는 거야?
아니야, 성 아직 안 나왔어. 아니, 성 보면 깜짝 놀라.
진짜?
군인들한테 주는 집 이런 걸 거야.
아,
왜냐면 이거 그 예니씨 그런 데도 있어요. 이런 집.
아. 그럼 지금 사람 살아?
이거 지금 그냥 일반 집으로 써.
우와.
근데 이거는 집으로 쓰는지 모르겠다.
여기 진짜 놀러 온 것 같아.
피크닉.
여기 약간 거기 같아. 그 어디 몽쉘미셸 알아? 프랑스에?
미안, 안 가.
아, 그래? 거기도 약간 그런 데 갈 필요가 없어.
<laughs> 아, 그래?
어, 나 약간 약간 헉, 우와.
비슷해? 느낌 지금 이 느낌이야? 장난 아니지.
와, 진짜 예쁘다. 완전 여기 예니씨네.
애니씨보다 좀 아담해서 더 좋아해.
여기 어디로 갈까?
아담한데 성이 있어.
어디로 갈까? 진짜 예쁘다.
귀여워, 애기 봐.
여기 진짜 미쳤다.
그지? 장난 아니지. 내가 오자고 한 이유가 있었지.
미쳤다. 여기 봐봐. 개 잘 나오지. 그림 속 한 장면 아니야?
애기 진짜. 어, 응, 봤어?
못 봤어. 어머, 어머. 어머.
근데
그림 속 한 장면 아니야?
성.
이거는 사진이야.
그치?
날씨 좋을 때 와야.
여기 잎 났으면 더 이쁠 것 같아.
오늘 유튜브 다 찍었다.
여름에 오면 진짜 좋다. 락다운 수도 있어. 완전 명화 아니야?
응, 영화다, 영화.
이거 나 거울 그림에서 본 것 같아.
오스턴 웅행인데 이름은 기억 안 나. 오스턴 하제? 아니, 오스턴 하제는 터키잖아.
왠지 다 점령당한 거?
프랑스 아니야, 여기?
여기 저 해태 아니야, 해태? 문 닫았네.
근데 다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방어하는 의미가 없지 않을까?
밑에 개 깊은 거 아니야?
전혀 안 그럴 것 같은데.
역시 물개는 달라.
어, 당연하지. 지금 물에도 못 들어가잖아, 코로나 때문에.
꽃 폈어요. 유튜버님 여기 봐요. 꽃 폈어요.
이꽃 너무. 여기 꽃 진짜 많이 피네.
진짜 예쁘다.
응. 이거 진짜 약간
진짜 예쁘네요.
중세 느낌.
진짜.
아, 이거 지금
저 누구 꽃 뽑고 있어. 저런 꽃 뽑았어, 쟤. 나 찍었어, 지금.
사진 찍으려고 그런 건가?
뭐야.
인스타 스탑이야? 아니, 이거 지금 물 바람 안 불면 딱 표면에 비치 딱 저거 진짜 예술인데.
지금도 비쳐. 그 밑에.
이쁘다. 저기 그 카페가 하나 있거든요.
응? 내가 하부르크 3개월 살아봤거든?
응.
시내 맨날 나가.
함부로 약간 이런 느낌은 아니잖아.
어, 아니지. <laughs> 근데 약간 여기도 벌써 예쁘다. 지금 하늘이랑 자연이 다 했네.
언니 여기 네덜란드 아니야?
맞아.
홀랜디시 <laughs> 뻔할 수 있었잖아. 내가 다 세팅할게. 언니 찍고만 있어.
그래. 동생 부려먹기. 그지?
구독자님들이 기다린다.
구독자님 몇 명 안 되지만.
구독자 나야.
<laughs>
<laughs> 이거 그거야? 구독자와 함께하는 나들이야?
어, 그거 뭐 약간 팬미럽.
팬미팅이야? 아, 어디다 햇빛 들어온 거
저쪽, 저 사람들 옆쪽에 피자.
너무 가까이는 가지 마.
어, 한, 너무 가까이는 말고, 한,
여기 어때? 잠깐만, 여기 지금 이 사람들 활동 반경이야.
<laughs>
활동.
아, 인사했어?
어.
아, 여쯤? 아, 참, 우리 앞길을 참 방해. 여기 딱 좋다.
여기 좋다. 여기 할까?
여기 좋다. 여기가 딱 좋다.
오케이. 여기 필게.
얼른 펴라. 난 찍을게.
크진 않아.
어? 괜찮아.
크진 않아.
<laughs> 잡아. 담요 아니야, 이거? 나도 가져올 걸, 그럼.
이거 1인용 그거야. 샐러드 샀고요.
여기 앉아도 돼?
스시 있고요.
누가 술 먹냐?
제가 읽을 책도 들고 왔어요.
아, 저도요. 아, 샤넬 좋아하시나 봐요. 나 어제 샤넬 가방 사고 싶었는데.
아, 이걸 에?
<laughs>
아, 그건 아닌데 저는.
저도 그러면 제 커피를 하나.
아, 저 코트 벗을게요.
아, 벗어. 나 이제 그만 찍는다. 못 뜯으신데요?
아, 네, 뜯어.
오.
샤.
와!
짜잔.
짠.
짠.
아, 누가 알코올을 먹어. 어, 술 냄새.
나 개똥 아니었어? 우와.
진짜 예쁘다. 하늘이 아주 죽이네요. 집에 갑시다. 안녕.
안녕.